한동훈 특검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또 예, 음,
이제 그럴 경우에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은 그럴 경우에 그 이제 총선 후에 국민들 여론의 흐름이 어떻게 갈지 모르겠는데 윤석열 총장과 한동훈 당시 중앙지검 3차장이 주도했던 그 조국에 대한 수사가 공정과 상식을 내세우는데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공정과 상식의 가치를 이 사람들이 망가뜨리고 국민들을 속였던 거 아니냐.
검사장, 예, 예, 음.
본인들이 공정과 상식의 잣대를 똑같이 적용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딸을 입시 비리 문제도 똑같은 잣대로 수사해야 되고
그뿐만이 아니고 이제 고발 사주 같은 경우는 본인들 사건일 수 있어요.
고발사주
예,
고발사주 때 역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공수처 피의자로 입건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런 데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할 수 있거든요. 어?
음,
공정과 상식을 그렇게 외치더니 본인들의 범죄는 다 덮어?
음.
이렇게.
범죄 혐의는 있는 거니까 지금. 예,
네. 그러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여론의 흐름이 어떻게 형성되냐에 따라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동훈 특검법에 동조할 수도 있거든요.
음, 예.
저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국민 여론이 무서워지면 대통령이 함부로 거부권 행사 못 할 겁니다.
그리고 여당 내에서 한동훈의 입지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려 있겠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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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총선 때 만약에 이제 한동훈이 그렇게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리고 여당 내에 다른 대선 후보들이 한동훈은 완전히 이제 끝내는 게 낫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본인들의 이제 대선 경쟁력을 위해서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한동훈은 버리는 카드로 한동훈 특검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겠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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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정치적인 역동성은 뭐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죠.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예.
근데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이제 채상병 사건이 지금 가장 순직 사건이 가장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MBC의 단독 보도로 대통령실에서 전화를 한 거는 사실이고, 거기 그 이후에 장관의 입장이 확 바뀐 거잖아요.
예. 가장 큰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거는 이제 법정에서 뭔가 변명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예,
예. 법정에서의 변명도 그렇고, 그게 제대로 수사가 된다면, 그 이종섭 장관이 그 이제 대통령실의 전화를 받고 태도가 확 바뀐 이런 과정에 대해서 수사 과정에서 그것이 안 밝혀지기가 어렵거든요.
예, 그니까, 예,
예. 수사가 제대로 된다면
음,
윤석열, 한동훈 이런 특수부 검사들이 하던 그런 강압적인 수사, 그런 방식으로 수사를 한다면 이종섭 장관이 그 실체적 진실을 실토할 수밖에 없죠.
음, 아니, 강압적 수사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laughs> 정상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예, 예,
실토할 수밖에 없어요. 아, 예, 뭐 정상적으로 해도, 예. 그 뭐 강압적으로 안 해도 정상적으로 하더라도, 예, 네, 그런 사실관계를 실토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죠. 예, 음.
이것도 그렇고 이제 쏙 들어가 버렸습니다만은 디올백 사건 같은 경우도 제대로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는 사건이고, 예,
그렇죠. 그 김건희 특검법도 이전에 이제 주가 조작 특검법만 이렇게 했다가 그것이 거부권 행사로 무산이 되긴 했는데,
음,
이 총선이 끝나고 나면은 종합특검법을 발의해야 한다. 이게 민주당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조국혁신당에서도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즉 김건희 여사에 대한 그 특검 대상이 뭐 주가 조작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디올백도 있고 양평권도 있고 이런 것들이 종합해서 다 망라하는 그 특검법이 만들어져야 된다.
음, 음,
그래서 김건희 특검법, 또 뭐 한동훈 특검법, 또는 채상병 특검법, 뭐 이런 등이 이제 총선 후에 어떤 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연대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법안들이다 이렇게 호소하고, 그래서 국민들의 지지를 얻을 경우에 그 국민의힘 쪽에서 이에 동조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예, 음, 음,
과거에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도 그때 이쪽에 야권이 뭐 200석 가졌던 건 아니었잖아요.
그랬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사실은 닉슨 워터게이트 사건 때도 뭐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미국에서도 뭐 비슷한 의석수에서 대통령이 사임, 결국은 팩트가 어떻게 드러나느냐에 따라서, 예, 국민 여론이 완전히 바뀌면 뭐 통제 불능 상태가 되고 국정 운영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싶으면, 예, 입법기관들이 어떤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종섭 장관 사례 같은 경우도 어떻게 그 용산에서 이제 이종섭 장관에게 전화한 그런 것이 공수처에서 드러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사로 임명해가지고 해외로 이제 사실상 도피시키는 그런 경우가 되니까 국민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예, 그렇죠. 음,
대사로 보낼 테니까 입 다물고 있어라.
음,
그러니까 뭐 입틀막 정권이라고 이렇게 지금 정권이 비판받고 있는데, 이종섭 그 장관의 입을 막으려는 그것이 바로 호주 대사 임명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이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조국 혁신당에서 입틀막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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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아시겠지만, 뭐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은 그 강성희 의원 그 전북 특별자치도
예. 진보당에, 예,
뭐 행사 때 그때 대통령에게 국정 기조를 전환하셔야 됩니다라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쵸, 예,
국회의원으로서 그 얘기를 했다고 경호원이 국회의원의 입을 이렇게 틀어막아가지고 사지를 들고 끌고 나가는 정권이 이게 이제 군사정부에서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인데 그런 일이 생겼고, 뭐 카이스트 학위수여식에서도 그 R&D 예산 삭감, 그 원상 복구를 요구하는 그 학생 입을 틀어막아가지고 또 끌고 나가고.
음, 그랬죠. 예. 음. 졸업식은 사실은 졸업생들의 잔치인데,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또 그 뭐죠? 의사협회와 뭐 간담회인가? 이때 또 그 의사 입을 틀어막고 또 나갔어요.
그렇죠. 예. 예.
이런 데 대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거든요. 사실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이 예상 밖으로 조금 높게 나타나는 데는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가 막 지금 폭발 직전으로 쌓이고 쌓이고 쌓였는데, 예.
음. 음. 사실은 뭐 물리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뭐 상징적으로 그리고 실체적으로도 공영방송의 입을 방송 심의나 극우 일베 유튜버를 통해서 틀어막았었죠. 예, 틀어막고 그리고 이제 그 입을 다른 어떤 나팔수로서 이렇게 쓱 바꾸려고 하는, 예, 그런 행동이 진행이 됐었었죠.
그렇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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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역으로 그 국민의힘에서는 조국 그 혁신당을 비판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예.
최근 들어서는 이제 아마도 지지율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피고인 방탄당이다. 이거는 황운하 의원님한테도 겨냥을 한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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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국 대표하고 황운하, 조국 대표 황운하 두 명을 겨냥한 것이죠.
예. 예.
예, 우선, 좀 착각해서는 안 될 것이, 피고인은 국회가 방탄 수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피의자 때, 수사 대상일 때는 국회의원이 이제 불체포 특권을 갖기 때문에 국회가 방탄 국회가 될 수 있다라는 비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음. 피고는 이제 재판에 들어가는 거니까.
예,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 뭐 그 재판에 들어가 가지고 예컨대 재판부에서 뭐 법정 구속을 한다.
예. 음.
이게 국회 동의로 돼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국회에서. 예, 아무런 뭐 방어 수단이 없습니다.
예. 음.
또 재판부가 이제 피고인이 되고 나면은 재판부가 유죄, 무죄 뭐 이런 그 이제 선고의 대상이 되는 건데, 재판의 대상이 되는 건데, 유죄, 무죄를 국회가 무슨 거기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행사할 수 있습니까?
음. 음.
전혀 국회가 피고인에 대해서는 어떠한 방탄 수단도 갖고 있지 못하다.
예.
예, 그래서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들이 국회로 간다고 그래서 무슨 뭐 방탄 어쩌고 하는 것은 완전히 국민 상대로 거짓말하는 거죠. 피고인이 무슨 방탄 수단이 있습니까?
음.
예, 피의자는 방탄 수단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그 범죄 피의자들의 도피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조국혁신당은 피의자들 도피처는 아니에요.
예.
피고인들은 있어요. 예.
<laughs> 이미 재판이 들어가 버렸.
예, 예.
이재명 당대표하고 똑같은 거네.
그렇죠. 이재명 대표도 지금 피고인이잖아요.
이미, 예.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